작게의 원리를 반영한 접근 방식은 학생들에게 깊이 있는 학습 경험을 제공하고 미래 사회에서 필요한 다양한 역량을 기르는 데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과 중심 교육과정 시스템은 디지털화 시대에서 창조성, 복잡성 사고, 비판적 사고, 그리고 사회 정서 교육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장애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교과 중심 교육과정은 고정된 커리큘럼에 의존하여 학생 개개인의 필요와 흥미를 반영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경직된 교육 내용은 학생들이 자신의 강점과 재능에 맞춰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제한합니다. 결과적으로 창조적인 사고가 후퇴하고 다양한 문제 해결 접근이 어려워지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주로 지식 전달과 암기에 초점을 맞춰 학생들이 실제 생활의 지식을 어떻게 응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경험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평가 방식 또한 지식의 양을 측정하는 데 중점을 두어 학생들이 비판적 사고와 독창성을 기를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시험 중심의 교육은 정해진 답안을 암기하는 데 집중하게 하여 창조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비판적 사고 능력의 저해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교과 중심 교육과정은 정보를 전달하고 암기하는 데 중점을 두다 보니 학생들이 의문을 제기하고 스스로 사고하는 기회를 줄입니다. 이로 인해 학생들은 다양한 관점에서 문제를 접근하고 심도 깊은 탐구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비판적 사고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사회정서 교육의 결여도 큰 문제입니다. 전통적인 교육 과정에서는 학생들이 감정인식, 공감 능력, 대인관계 역량 등을 개발할 기회가 부족합니다. 이러한 역량이 결핍되면 학생들은 사회에서 원활히 기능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능력들을 놓치게 되고, 이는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데 큰 장애가 됩니다. 대응하는 기술에서도 교과 중심 교육은 종종 디지털화 시대의 기술 발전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에듀테크 기업들이 제공하는 개인화된 학습 경험이나 실시간 피드백, 그리고 경험 기반 학습의 이점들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게 됩니다. 전통적인 교육 시스템은 그러한 혁신을 통합하고 학생들에게 현대사회에서 필요한 창조성, 비판적 사고 등을 발전시키는 데 방해가 됩니다. 이러한 제약들은 학생들의 학습에 대한 흥미를 떨어뜨리게 만듭니다. 학생이 현실적으로 경험하고 적용할 수 있는 지식을 배우기보다는 단순한 시험 준비에 치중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학습에 대한 열정도 감소하게 됩니다. 결국 교과 중심 교육과정 시스템은 현대 교육의 목표에 부합하지 않는 여러 장애 요인으로 작용하며 학생들이 필요한 역량을 갖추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따라서 이 시스템의 혁신은 그 한계를 극복하고 학생들이 창조적이고 비판적이며 사회적으로 정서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